보자. 어쨌든 딱 보고 소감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긴장을 많이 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마비노기 저격한 부분이 좀 있긴 있어요. 설마 저격은 아니겠죠. 비슷한 컨텐츠인데 퀄리티랑 스케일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사실 나는 재작년에 시연해보고 걱정이었던 게 로스트아크 PC 버전 시즌 1을 그대로 모바일로 옮긴 게 아닐까. 그러면 나오는 스토리랑 캐릭터랑 모코코 다시 모아야 되고 섬 다시 돌아다녀야 되고 그걸 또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일종의 평행우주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요. 저도 옛날에 스토리 방송 많이 했지만 처음 본 얼굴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좀 각색을 한 것 같아. 어쨌든 오늘 내용은 굉장히 좋네요. 원작에 기반을 하지만 조금씩 다르다. 그래도 전체적인 큰 스토리는 이어지나 봐요. 군단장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잖아요. 모바일이기 때문에 모바일에 맞춰서 나와야 돼요. 마비노기 모바일의 강점이 그거죠. 모바일에 최적화된 게임. 로스트아크도 사실 좀 하드코어한 게임이라서 모바일에 맞춰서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맞죠? 오리지널 요소도 잘 넣어놨고 중요한 내용만 볼까요? 또 다른 하나의 아크라시아, 일종의 평행우주 같은 거죠. 전체적인 큰 틀은 비슷한 것 같다. 오리지널 신규 대륙과 섬이 나옵니다. 일단 서사는 넘어가고 내가 시즌 1 때 열심히 했었는데 잘 모르겠다. 야들은 일러스트가 엄청 잘 뽑혔어요. 캐릭터랑 그래픽이랑 이런 거는 로스트아크랑 비슷한데 로스트아크 자체가 뛰어난 그래픽이 아니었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도 어느 정도 돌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캐릭터 예쁘고요. 모델링이 살짝 다른 것 같은데 큰 사건은 스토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영광의 벽이 또 나오니까 실리안도 나오고. 아, 엔진이 다르구나. 로스트아크는 언리얼 3죠. 이거는 5니까 좀 다르겠네. 처음 보는 애들이 좀 나와. 근데 그게 낫죠. 나 시즌 1이랑 똑같이 나오면은 어쩌나 싶었는데 좀 달라요. 스토리도 마음에 드는 게 큰 사건을 제외하면은 분기점이 있어서 유저마다 다른 거죠. 이거는 부캐 키울 때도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본캐는 이렇게 갔다가 부캐는 이렇게 가보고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클래스는 총 8개. 언리얼 5라서 그런지 모델링이 살짝 다르긴 해요. 어쨌든 매우 마음에 듭니다. 옷 갈아입히기, 꾸미기 이런 거 다 되는 것 같아요. 귀멸사라는 새로운 클래스가 나온다고 합니다. 남캐라서 제낄게요. 그리고 이게 모바일 화면인데 제가 시연했을 때는 평타만 자동이었고 스킬은 all 수동이었어요. 근데 스킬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이거를 모바일로 할 수 있겠나 생각을 했는데 뒤쪽에 그 해결법이 나와 있지요. 제일 쩌는 게 이거죠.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직관적인 편의성과 컨트롤이 좀 미숙한 유저를 위해서 스마트 회피 누르면 바로 빠질 수 있는 거, 이런 모바일 유저를 위한 편의 요소를 많이 넣어 놓은 것 같아요. 보면은 재밌어 보여요. 로스트아크랑 비슷하겠지만 살짝 다르기도 하고 배틀 아이템도 그대로 나오고요. 근데 초보들은 그게 좀 어렵잖아. 배틀 아이템을 대체 언제 써야 되는가? 뭘 써야 되는가? 그런 것도 편의 기능에 다 있다고 합니다. 특정 배틀 아이템을 써야 될 상황이 오면은 불빛이 들어오면서 쓸 수 있도록 한다고 하네요. 재상 대기 시간은 여기 나와 있고, 제일 쩌는 게 이거죠. 스킬 위치를 마음대로 옮길 수 있는 거. 근데 보면 스킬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gasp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것도 버튼 두 개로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본인이 주력으로 쓰는 스킬들을 선택해서 콤보로 세팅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쩔죠. 그리고 크기도 조정할 수 있고, 그래서 스킬 종류가 많지만 콤보 설정해 놓으면은 버튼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이제 이게 완벽한 건 아닌 게 도중에 무빙 해야 되거나 하면은 콤보가 끊기잖아요. 쿨 타임이 초기화되거나 하니까. 그래서 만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편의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긴 해요. 마비노기에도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쇼케이스를 보고 마비노기 모바일도 벤치마킹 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꽤 있어요. 보니까 로스트아크 모바일도 마비노기 모바일에 있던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콤보 세팅 너무 좋고, 근데 스킬까지 자동으로 되진 않을 거예요. 그거는 시연 가봐야 하는데 아직 CBT도 안 나와서 설사 지금 자동이 된다 해도 출시할 때는 바뀔 수도 있겠죠. 이건 뭐 넘어갑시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스마트 회피 바로 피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배틀 아이템을 언제 어떤 걸 써야 된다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쓰면 된다. 나도 오랜만에 로스트아크 한 번씩 할 때 헷갈리는 게 배틀 아이템을 대체 뭘 언제 써야 되는가 이건데, 그런 부분을 해소해 놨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이죠. 그리고 카운터 어택도 그로기 먹여야 되는 타이밍 이런 것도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컨트롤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게임도 재밌어 보입니다. 저스트 회피도 있고요. 저스트 회피 하고 나면은 바로 카운터 어택을 먹일 수 있는데 이걸로 어느 정도 손맛을 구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정 기믹은 핸드폰을 흔들거나 뭐 swipe를 하거나 해서 좀 재밌게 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좋죠. 본인이 사망했을 때 사망 원인을 분석해줘. 당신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죽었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멋지죠? 전투의 주요 시점이 저장된다. 그리고 파티원이 안 구해질 경우에 용병을 넣어서, 즉 AI를 넣어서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혼자 하는 유저한테 굉장히 도움되는 시스템. 이 AI가 중간에 공략도 알려줘요. 이런 식으로 숨어요 나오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시스템 아닙니까? 사실 혼자 할 수 있는 컨텐츠도 요새는 중요하거든. 특히 모바일은 용병과 친분을 쌓을 수도 있고 왠지 호감도 관련해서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모바일 게임인 만큼 진입장벽을 많이 낮춰놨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긴 합니다. 솔로만 즐기는 분들, 파티 플레이를 좋아하는 분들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컨텐츠를 만들어놨다. 하드코어, 코어 유저를 위해서 이런 것도 만들어놨다. 사실 가볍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마비노기 모바일도 굉장히 하드코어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하나하나 연구해가지고 최적의 딜 사이클 세팅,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도 마련돼 있네요. 컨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새 마비노기 모바일이 어비스 지옥 3, 4, 5 나오면서부터 <laughs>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여기도 어비스 던전이 나와요. 어비스 던전 얼마까지 나옵니까? 지옥 3, 4, 5, 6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군단장 레이드도 있고요. 경쟁 컨텐츠도 있어요. 가디언 토벌, 전장. 이거는 리니지 라이크하고는 좀 다릅니다. 별도의 공간에 마련된 곳에서 경쟁을 하는 거죠. 딜 경쟁, PVP 실력 경쟁 이런 식으로. 리니지 라이크는 아닙니다. 길 가다가 마음에 안 드는 놈들 막 죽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키운 캐릭이 얼마나 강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거 하면 되겠죠. 그리고 필드 컨텐츠도 많이 있습니다. 결계도 있네요. 그리고 오리지널 레이드도 구현되어 있는데 이벤트 쓰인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 마비노기 유저들은 로스트아크가 마비노기 저격했다 뭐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긴 했는데 설마 저격했겠어요? 근데 비슷한 부분이 많죠. 화이트 서큐버스 비슷하지 않냐? 그럼 이거는 블랙 서큐버스인가? 이러면서 웃고 노는 거죠. <laughs> 하지만 뒷부분에 마비노기 모바일을 저격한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자, 마비노기 모바일 저격 컨텐츠 채집물 레이드 왕감자 <laughs> 왕감자 저격, 함께 춤추기, 이거는 원래 로스트아크에 있었고, 식물 키우기, 요리, 장난감 만들기, 협동 보물상자, 각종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냥 웃으라고 하는 얘기지 설마 저격했겠어요? 신경이나 썼겠나? 퀄리티 자체가 다른데. 근데 연주도 있어요. 사실 연주는 마비노기 모바일이 넘사벽이긴 해요. 본인이 직접 악보를 만들 수 있고 다른 사람이랑 같이 연주할 수 있고 악보를 베낄 수도 있고 굉장히 잘했는데 이 게임도 그런 걸 넣어놨을까요? 감성 자극 컨텐츠도 있습니다. 유저들 감성 관리까지. 그리고 원래 로스트아크에 영지라고 하우징 시스템이 있었는데 로스트아크 M에도 하우징 시스템이 있어요. 입맛에 맞게 꾸밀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본인만 즐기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동반자 해리리크는 뭔지 모르겠다. 인형이네요. 과거 비행과 관련된 걸까요? 그러기에는 하나만 나오죠. 염색도 있어요. 나도 로스트아크에서는 꾸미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원래 있던 것들이죠. 다 마음에 들긴 해요. 그래서 와, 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모바일 안에 다 들어가나 싶을 정도로 컨텐츠가 충실해요. 그리고 AI 요소를 넣어놔가지고 사진을 집어넣으면은 비슷한 음식이 나오나 봐요. 재료만 있을 경우에. 맞죠? 신기하긴 해요. 이런 사진을 넣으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나 봐요. 와, 이게 돼? 유저끼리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AI 색상도 넣을 수 있고 보면은 와 싶은 게 많아요. 이거 AI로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정 문구를 넣으면 아주 멋진데요. 야, 이 게임도 꾸미는 맛이 있겠다. 내가 또 스킨이나 꾸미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보면은 앞으로 나올 MMORPG 있잖아요. 모바일 아키텍트나 아이온2나 로스트아크 M, 이렇게 봤을 때는 로스트아크 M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아키텍트랑 아이온2 정보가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이것만 봐도 넘사벽이네. 나는 로스트아크 시즌1이랑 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더만 많이 바꿔서 나왔어요. Q&A에 의하면은 로스트아크 원작 개발팀과 모바일 개발팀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름만 가져왔을 뿐 원작 운영이 묻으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은 할 필요 없는 것 같네요. 이런 꾸미기도 있고, 그래서 이런 컨텐츠들을 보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만 출시를 언제 할지 모르죠. 사실 로스트아크 모바일이 아직 멀었습니다. 내가 보기엔 1년도 더 뒤에 나올 거예요. 하지만 왜 벌써부터 공개하냐? 요새 로스트아크 PC가 민심이 안 좋아서 분위기 전환 겸 나온 것 같아요. 지스타 재작년에 했고 비전 검증 오늘 내일 할 거고 CBT는 10월달에 한다 했죠? CBT 하고 나서 보통 1년 뒤에 나오니까.
아직 한참 멀었다 볼 수 있죠. 쇼케이스 일정도 안 나왔고요. 질문 몇 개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답변만 제가 할게요. 콘텐츠 구성은 원작과 좀 차이가 있다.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충분하다. 용병이 있기 때문에 파티 플레이 컨텐츠도 혼자서 할 수 있다. 자동 사냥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이 안 나왔는데 평타는 자동이 되고 그게 모바일에서는 중요해요. 일단은 자동 평타라도 되면은 내가 스킬 버튼만 눌러도 타격이 되거든요. 로스트아크 PC 같은 경우에는 자동이 안 되니까 내가 헛발질을 할 경우가 많은데 적어도 모바일은 그런 일은 없다고 볼 수 있죠. 무조건 수동으로 조작해야 클리어 가능하냐? 마비노기 모바일은 무조건 수동으로 해야 되죠. 그리고 원작은 레이드 시간이 길지만 모바일은 짧으면 8분, 길면은 15분 안에 레이드가 끝난다고 합니다. 엔드 컨텐츠는 좀 빡세게 만들 거다라고 하네요. 파티 매칭은 아마 자동 매칭 될 겁니다. 전 서버. 원래 로스트아크 PC도 전 서버 자동 매칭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 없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옛날에 와우에서 이런 식으로 탄력적 공격대라는 게 있었는데 들어온 인원에 따라서 난이도가 바뀌는 거예요. 피통이나 데미지 이런 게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3명일 때랑 4명일 때랑 피통이랑 이런 게 다른 거죠. AI 관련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10월 12일 이후에 알려주겠다. 그래서 내년 중하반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들이 또 조심해야 될 게 로스트아크 원작을 하는 유저들을 빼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출시 시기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솔직히 굉장히 기대가 돼요. 나오면 재밌게 해보겠습니다만 아직 멀었죠. 일단은 잊고 있다가 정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관심 가지면 될 것 같아요.
로아엠 나올 때쯤이면 모비노기는 지옥 77층쯤 나왔을 테니 든든하네요.
<laughs> 77층. 자, 마비노기 모바일 잘 봤지? 괜찮은 요소 다 빼와. 괜찮으니까. 알았어?